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트리퍼 존수입니다. 자, 오늘 함께할 영상은 현자의탑 미로 구간을 각 캐릭터 군별로 함께 알아보고자 합니다. 자, 먼저 함께할 캐릭터는 대사제 성직자 계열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직자 계열은 오른쪽 세 번에 직진 두 번 해주시면 됩니다. 오른쪽 한 번, 그리고 두 번. 자, 요정 세 마리 보일 때 한 번 더. 자, 세 번 해주신 다음 직진 이제 두 번만 해주시면은 강화된 깨돌이 방에 도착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한 번. 자, 마지막 보이시죠? 강화된 깨돌이의 어, 입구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여기를 들어가면은 강화된 깨돌이방 도착합니다. 자, 이번에 함께할 캐릭터는 자객, 어, 광대 계열 이제 캐릭터입니다. 광대 계열도 똑같이 오른쪽 세 번에 직진 두 번 해주시면 됩니다. 자, 먼저 오른쪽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오른쪽 한 번, 그리고 두 번. 자, 요정 세 마리 똑같이 보이시죠? 여기서 세 번째 간 후에 직진 두 번 해주시면은 강화된 깨돌이방 도착할 수 있습니다. 자, 한 번 하고 나면은 강화된 깨돌이방의 입구가 바로 보이죠? 어, 여기를 들어가 주시면은 또다시 강화된 깨돌이를 만날 수 있습니다. 음흠. 자, 이번에 함께 할 캐릭터는 셰프, 미식가 계열의 캐릭터입니다. 자, 미식가 계열 캐릭터는 앞에 두 캐릭터와는 다르게 오른쪽 세 번이 아니고 오른쪽 한 번, 직진 한 번, 오른쪽 한 번 해주신 다음에 직진 두 번 해주시면은 강화된 깨돌이방 도착할 수가 있습니다. 자, 먼저 오른쪽 한 번, 그리고 직진 한 번 해주는데 여기 느낌표 있다고 퀘스트 깨야 되지 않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굳이 안 누르셔도 됩니다. 음흠. 자, 그리고 여기 지금 요정 세 마리 보이는 곳에서 오른쪽 해주신 다음 다시 직진 어, 해주시면은 이제 강화된 깨돌이 방으로 가는 마지막 방이 나타나죠. 자, 여기에서 직진을 한 번 더 해주시면은 이제 강화된 깨돌이를 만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 함께할 캐릭터는 칼잡이 사냥꾼 계열의 캐릭터입니다. 어, 사냥꾼 계열의 캐릭터 역시 어, 셰프와 마찬가지로 오른쪽 한 번, 직진 한 번, 그리고 오른쪽 한 번을 해주신 다음 직진 두 번을 해주시면은 강화된 깨돌이를 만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한번 들어가 봅시다. Here we go! 자, 먼저 오른쪽 한번 가주신 다음에 오른쪽 아니죠, 직진. 음흠. 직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셰프와 똑같습니다. 직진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 오른쪽 가주시고 이제 직진 두 번 해주시면은 강화된 깨돌이를 만날 수 있습니다. 자, 먼저 한번 하고 나면은 이제 강화된 깨돌이로 가는 입구가 보이죠? 여기 한 번만 더 들어가 주시면은 이제 강화된 깨돌이를 만날 수가 있습니다. 들어올게요. 짠! 자, 이번에 함께할 캐릭터는 검성 무사 계열의 캐릭터입니다. 자, 무사 계열도 오른쪽 세 번에 직진 두 번을 해주시면은 강화된 깨돌이를 만날 수 있습니다. 자, 한번 들어가 봅시다. 자, 오른쪽 한 번, 그리고 오른쪽 두 번. 자, 요정이 세 마리 확인하시고 오른쪽 세 번째까지 가신 후에 직진, 자, 두 번만 해주시면 이제 강화된 깨돌이 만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자, 그리고 두 번째, 어, 여기 강화된 깨돌이의 입구 보이죠? 이 안으로 들어가면 이제 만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 함께할 캐릭터 폭파술사, 어, 장인 계열의 캐릭터입니다. 어, 무사와 마찬가지로 똑같이 오른쪽 세 번, 그리고 직진 두 번을 하면은 강화된 깨돌이 만날 수 있습니다. 가보실까요? 오른쪽 한 번, 그리고 오른쪽 두 번째, 그리고 요정 세 마리 확인해 주시고 마지막 세 번째 하신 다음에 이제 직진 하시면은 됩니다. 직진 한번 하고 나면은 마찬가지로 강화된 깨돌이로 가는 자, 문이 보이시죠? 저 안으로 이제 저희는 들어가면은 또다시 강화된 깨돌이를 만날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함께할 우리 화마도사 마법사 계열의 캐릭터입니다. 자, 캐릭터, 이전 캐릭터 마찬가지로 오른쪽 세 번, 직진 두 번 기억하시면서 오른쪽 한번 들어가 주시고 두 번째 역시나 오른쪽으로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정 세 마리 어, 다시 한번 상기하시면서 세 번째 가신 후에 이제 직진 두 번. 자, 여기서 텔레포트 한번 써주시면은 안전하게 한 번, 그리고 두 번째, 자, 강화된 깨돌이방 입구, 자, 여기를 들어가 주시면은 강화된 깨돌이를 만날 수가 있습니다. 음흠.